케이팝 아이돌 그룹에서 외국인 멤버가 포함되는 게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비즈니스적 관점에서 외국인 멤버의 포함은 여러가지 장점도 존재하는데요. 그런데 예전에는 외국인 멤버의 영입을 위해 제작자가 세계 곳곳을 누볐다면 이제는 반대로 케이팝 가수를 꿈꾸며 한국을 향하는 지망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단적으로 드러낸 프로그램이 얼마 전 종영한 엠넷의 유학소녀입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다양한 국적의 외국 소녀 10인이 케이팝을 배우는 모습을 보여준 예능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실제 음원도 발매가 되었는데요. 뮤직비디오를 보면 전형적인 케이팝이지만 사람만 외국인인 독특한 느낌을 줍니다. 국내보다도 해외에서 더 큰 파급력을 보인 프로그램, 뮤직비디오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기사는 이러한 케이팝의 다국적 멤버화와 한국을 향하는 일본 케이팝 지망생 이야기를 다룬 것입니다. 제목은 아이즈원, 펜타곤, 제3차 한류붐 키워드는 글로벌? 아무래도 일본발 기사이다 보니 일본인 멤버 등에 좀 더 주목했습니다. 한국 음악의 세계화 흐름과 함께 멤버의 다국적화가 두드러지고 있다. 일본에서 성공적으로 데뷔한 아이즈원은 3명의 일본인이 포함되어 있다. 그녀들은 오리콘 데일리 싱글 차트에서 판매량으로 20만 장을 기록하며 1위를 차지했다. 일본에서 완전히 자리 잡은 트와이스 또한 3명의 일본인과 1명의 대만인이 포함되어 있다. 이들뿐 아니라 한국 음악계에서는 일본인을 포함한 많은 외국인이 놀라운 결과를 내고 있다. 2월에 일본에서 데뷔한 보이그룹 펜타곤. 일본인, 중국인을 포함한 다국적 멤버가 참여하고 있고 글로벌 활약이 기대되는 그룹이다. 기사는 이어 외국인 멤버가 포함된 케이팝 그룹의 과거 성공 사례로 엑소를 꼽았는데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이게 꼭 성공 사례일까 싶기는 합니다. 중국인 멤버들의 이탈로 오히려 엑소의 글로벌 활동에 지장을 준 반대의 사례가 아닐까. 엑소는 결성 당시부터 한국인으로만 구성된 K와 중국인 위주의 M으로 나뉘어져 있었다. 엑소 K는 한국 중심으로 활동, 엑소 M은 중국 중심으로 해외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 나가면서 글로벌 인기를 이끌었다. 일본에서는 보아, 동방신기부터 시작된 케이팝 인기가 정착되었다. 이런 가운데 한국 아이돌을 목표로 한 일본 젊은이들이 나타나는 것은 당연한 흐름. 사회 현상을 일으킨 한국 드라마 겨울연가에서 시작된 제1차 한류붐. 이로부터 20년 이상의 세월이 흐르면서 그 무렵에 태어난 아이들은 이제 성인이 되었다. 그런 가운데 현재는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활동하게 되었다. 펜타곤의 일본인 멤버 유토도 어릴 때 케이팝을 접하고 한국의 길을 택한 경우다. 그는 중학교 졸업 후 케이팝 아이돌을 목표로 부모의 반대에도 혼자 건너간다. 이뿐 아니라 한국에서의 성공을 꿈꾸며 일본을 떠나 한국을 향하는 젊은이들은 많다. 그룹이 일본에서 활동할 때 일본인 멤버는 중간자로서 윤활유 같은 역할을 담당한다. 두 개의 언어를 할 수 있을 뿐더러 한일 간 문화 차이, 매너와 규칙의 차이도 알고 있는 것이 그들의 강점. 또한 일본 특유의 아이돌 문화 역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팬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에도 뛰어나다.
일본인 지망생의 특징 중 하나는 이미 일본에서 아이돌 활동을 했던 경우가 꽤 된다는 겁니다. 지난 7월 월간 윤종신을 통해 데뷔할 예정이었던 다케우치 미유. 한일 관계 악화로 음원 공개가 늦춰졌는데요. 그녀 역시 일본 아이돌인 AK48 출신. 그녀는 하루 7시간여를 노래, 춤, 한국어를 학습하는 연습생 생활을 했습니다. 기사는 말미에 외국인 멤버의 활약은 더 큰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기사에서 조금 거슬리는 부분은 현재 서구권에서 일고 있는 케이팝에 대한 관심을 아시아로 뭉뚱그렸다는 겁니다. 여기에 원인과 결과가 뒤바뀐 듯한 분석. 한국 이외의 활동을 목표로 하면서 그 나라의 문화와 음악계를 아는 것은 중요하다. 그리고 이는 팬덤을 빨리 형성하는 지름길이기도 하다. 일본인 멤버뿐 아니라 외국인 멤버를 가진 그룹은 해외 활동에서 유리한 점이 있는 것이다. 방탄소년단의 미국에서의 성공이 상징하는 것. 최근에는 전 세계에서 아시아 청소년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다. 다국적 멤버를 포함시키는 케이팝 그룹은 더 큰 도약의 기회가 있을 것 같다. 실제 일본인 멤버가 있는 케이팝 그룹들이 과거에 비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이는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일본을 공략하기에 매력적인 방법이기 때문일 겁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개운치 않은 부분은 일본이 케이팝 등 한류의 세계적 인기에 묻어가려 한다는 느낌입니다. 기사에서 받은 이런 생각과 느낌, 지나친 비약일까요?